성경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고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어, 가을이 깊어가는 기도하기 좋은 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소유한 인생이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복됨의 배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있고 그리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부어주심이 있어서 더욱 힘을 내어 기도해야 할 것을 다짐해 보기도 합니다. 이 밤에 집에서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과 함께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합심해서 기도하는 은혜를 누리고자 합니다.
지난주와 동일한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순절이 이미 이름에 약속된 성령이 부어주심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인 사도 베드로의 설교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설교의 핵심은 크게는 두 개의 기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지난주에 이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줌이 되었지만은 죄인들이 법 없는 사람의 손을 빌려서 못 박아 죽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다라는 주님의 부활에 관한 메시지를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다윗의 예언대로 예수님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고, 그래서 기독교 신앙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부활 신앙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믿는 것도 전하는 것도 모두 거짓되고 헛될 것입니다. 우리의 죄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 남아있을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은 부활의 첫 열매이기 때문에 우리의 부활에 대한 보증이라는 사실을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고, 부활이 갖는 바 의미, 부활 신앙이 갖는 현재적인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이냐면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라는 사실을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베드로 사도가 설교한 두 번째 기둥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사 승천하신 주님을 오른손으로 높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높음 받으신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는 사실이죠. 주님은 육체를 따라 다윗의 자손이셨지만 본성적으로는 다윗이 예수님을 주라 고백하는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다윗은 시편 백십 편 일 절에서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놀랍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다윗의 고백을 베드로는 인용해서 예수가 어떻게 주되심이 본성적으로 합당한가를 증언했습니다. 다윗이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도다 하시니라.
이제 내, 내 인칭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어, 주께서 내 주에게 할 때 그 주께서 할 때는 하나님 아버지를 말씀하시고 내 주에게 할 때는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아들 되신 예수님을 향하여 어, 내가 어, 너의 원수로 너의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였다는 예언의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육체를 따라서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님이라는 본성적으로는 다윗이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해야 될 진정한 주님이시죠. 하나님은 죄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고 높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는 것이 두 번째 사도 베드로의 중요한 기둥 같은 설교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 사도들과 오신 성령님은 증언할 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 삼십이 절부터 이렇게 말씀하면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하나님이 예수를 높이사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는 그 주라는 말은 임금이란 뜻입니다. The Lord, 왕이란 뜻이에요. 우리의 주권자가 되시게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는 구세주라는 말이죠. 예수님은 단순하게 우리의 구세주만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치하는 진정한 임금이십니다. 우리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사실은 죄인들인 우리에게 대사건이며 우리의 구원과 삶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했던 사도 베드로를 통하여 기독교 신앙에서 복음 안에 가장 중요한 두 기둥에 관한 메시지를 선포하기 시작했죠. 첫째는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살아나신 주님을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높이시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신 다음에 약속의 성령을 부어주게 하시고, 그 예수님이, 높임받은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의 임금이시며 우리의 통치자시며 우리의 구세주가 되게 하셨다라고 두 번째 기둥에 대해서 설교합니다. 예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사실은 우리의 회개함과 죄사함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의 구원함을 위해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사실이죠. 회개함 없는 죄사함은 없습니다. 죄사함 없는 의롭다 여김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의롭다 여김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도 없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자녀로의 부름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백성은 반드시 주와 그리스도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회개함과 죄사함과 의롭다 여김이 연결고리처럼 구원의 내용으로 들어와 있을 때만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영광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죄사함을 얻게 됩니까? 그것은 우리는 우리의 죄를 위해 피 흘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높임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회개하며 죄사함을 얻게 됩니다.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고 그 이름을 힘입어서 의롭다 여김을 받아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구 절에는 우리의 죄가 어떻게 깨끗함을 받는지에 대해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증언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증언하면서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 절 삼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살아나심과 죄사함과 의로움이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지를 정확히 증언합니다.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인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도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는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고 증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와, 주와 그리스도가 되지 않는다면 우리의 회개함도 무력할 것이고 의롭다함을 받을 길도 없다는 이야기. 그리스도의 높으심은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의 영광된 신분의 존귀를 위해서 그의 높으심이 우리에게 힘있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과 함께 붙들고 기도하고 싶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와 그리스도가 되심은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아무도 삶의 의미나 목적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인생들은 수고하고 애쓰지만 모든 것이 헛됨으로 끝나고 말 것입니다. 참으로 비참한 삶을 살다가 영원한 심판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릅니다. 예수가 주와 그리스도가 된 사실을 믿고 시인하여 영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인생은 방황이 끝나게 되는 거죠. 어떻게 살아야 돼, 무엇을 목적하고 인생을 걸어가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고 인정하고 시인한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고요? 그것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삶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영원하게 하는 삶 사는 것이 삶의 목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주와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로마 그리스도인들에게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구 절에서 삶의 목적을 분명히 선포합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높이시고 그렇게 인류에게 선포한 것은 그리스도 안의 삶의 중심을 정확히 하고 무엇을 위하여 어디를 향하여 인생이 살고 가야 될지를 분명히 알리신 대사건입니다. 우린 고린도 십 장 삼십일 절에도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주와 그리스도를 믿는 고린도 교인들 향하여 선포합니다. 마틴 루터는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유 짜는 사람을 예로 듭니다. 우유 짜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소젖을 짤 수 있다는 거죠. 소젖 짜는 것 지극히 평범하고 어, 뭐 권력자의 눈에나 뭐 존귀한 자의 시선에서는 그게 크다, 크게 보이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소를 짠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의 현장이고 삶의 목적을 분명히 알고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권력을 누리고 부를 쟁취한다 할지라도 깨닫지 못하고 짐승같이 살아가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들이 만날 심판의 엄중함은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따라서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주님 때문에 자기 같은 죄인이 거룩한 나라에서 일꾼으로 쓰임받는 사실을 무한히 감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마치 옥합을 깨트린 여인처럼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음을 찬양하게 됩니다. 우리가 거룩한 나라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고 쓰임을 받을 수 있는 영광이 얼마나 큰 감사를 만들어내는지 모르죠. 교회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를 경험한 사람, 예수가 주와 그리스도라고 믿는 믿음의 백성들이 그 주와 그리스도 때문에 자기 같은 죄인이 거룩한 나라의 한 모퉁이의 한 부분을 쓰임받을 수 있는 영광을 얻었다는 사실 앞에 깜짝 놀라게 될 것이고 감사와 또 감사와 그리고 또 감사함으로 땀을 흘리게 될 겁니다. 많은 땀을 흘릴수록 기뻐할 것이고 어, 그 헌신과 충성이 사람이 알아주지 않는 오직 하나님 앞에서의 헌신과 충성일 때 더 눈물과 감격은 깊어질 것이고 그의 신앙은 주를 고백하는 크기 영광을 더 확대시키면서 성숙해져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일꾼으로 부름받다는 사실을 이렇게 증언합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신 힘으로 하는 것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와, 주와 그리스도가 된다는 사실은 그리스도 안의 인생의 중심을 정확히 하고 삶의 목적을 분명히 하게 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높음을 받으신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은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반드시 구원함을 얻을 것입니다. 주님은 죄와 사단 그리고 죽음과 무덤을 정복하신 권세 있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지극히 높임을 받으셨습니다. 그분이 행하신 일 때문에 그랬습니다. 낮아지셨다가 높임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승리하셨기 때문에 높임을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신 분을 우리는 바라보며 인생을 걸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주라 시인하는 바로 분은 바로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사 하나님 보좌 우편에 높임을 받은 다음에 약속의 성령을 받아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분, 우리가 주라 고백하고 그리스도라고 시인하는 바로 그분 한 분을 우리가 왕으로 구세주로 섬기는 백성들입니다. 주님은 이미 부활하셨습니다. 사단은 치명적인 상처를 입고 격퇴당한 존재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사단은 권세를 이미 빼앗겼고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습니다. 주님이 심판의 권세를 갖고 계십니다. 주님이 세상을 지배하는 권세 있는 주와 그리스도십니다. 거짓 임금의 계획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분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면 그 힘 있다고 우리를 속이는 마귀도 주의 이름으로 대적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대적 앞에 두려워 떨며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능히 이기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는 그분은 지금 모든 무릎을 그분의 이름에 꿇게 하시는 지위에 올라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라는 사실을 다시 오심으로 모든 인류에게 드러내게 될 겁니다. 그분을 믿는 자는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베드로전서 이 장 육 절에서 예수를 믿는 자의 부끄러움 당하지 않는 사실을 사도가 이렇게 증언한 걸 듣게 됩니다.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습니다. 반대로 선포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주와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사람은 그가 어떤 인생을 살든지 때가 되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사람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권력을 얻는 게 아니에요. 재물을 많이 소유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인정을 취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에게 진정하게 필요한 것은 주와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 사실을 역사 속에서 분명하게 증언하게 될 것입니다. 살펴보겠지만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앉은뱅이를 어떻게 그가 온전의 비밀을 증언하여 새로운 인생을 살게 했는지를 사도행전 삼 장에서 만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이렇게 증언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주와 그리스도가 된 이름입니다. 권세 있는 이름입니다. 낮아지셨다가 승리하여 높아지신, 그리고 모든 세력이 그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할 존귀와 영광의 권위 있는 주의 이름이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 이름 앞에 그를 붙잡고 있던 어둠의 영은 떠나게 되고 그가 온전하게 됐다는 걸 기억하실 바랍니다. 우리는 복음 찬송 중에서 이런 찬송을 알고 있습니다. 매일 스치는 사람들 주가 필요해 하는 찬양 여러분이 잘 알죠? 매일 스치는 사람들 내게 무엇을 원하나, 공허한 그 눈빛은 무엇으로 채우나, 모두 자기 고통과 두려움 가득 감춰진 울음소리 주님 들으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 캄캄한 세상에서 빛으로 부름받아 잃어버린 자들과 나누라고 하시네. 주의 사랑으로만 사랑할 수 있네. 우리가 나눌 때 그를 알겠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그들 모두는 주가 필요해. 수많은 인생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 밤늦게까지 수고하며 전철을 타고 택시를 타고 또는 자기 승용차를 가지고 출근하며 일을 보다가 저녁이면 퇴근하고 돌아옵니다. 그들이 무슨 생각을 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치게 될까요? 무엇을 얻기 위해서? 그들의 수고와 얻음이 과연 그들이 기대하는 열매를 가져다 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의 진정한 필요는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시는 예수님만이 허락하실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이 사실을 첫 번째 설교에서 인류에게 알린 겁니다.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시인하고 믿으라. 그렇다면 너희들의 삶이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새롭게 변화될 것이다. 사망의 권세 지배에서 자유와 해방을 얻게 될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 너희들은 여전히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서 헛된 인생을 살다가 영원한 저주의 심판에 들어가고 말 것이다. 내가 주와 그리스도로 높인 그 예수를 너의 임금으로 너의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라. 그렇다면 너희들의 인생의 중심이 보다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세워지게 될 것이라. 너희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이라. 하나님은 첫 번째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욱 놀라운 것은 이 권세 높으신 주의 이름을 하나님은 기도로 사용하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권세 높으신 주의 이름을 사용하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것. 기도는 이 이름의 영광을 누리는 것입니다. 높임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마음껏 자녀의 권세와 특권으로 그의 진실한 종이요 또 신하로서 그분이 명한 사명과 충성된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그분 자신이 그의 이름의 종기를 우리에게 맡기셨고 사용하도록 허락하셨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을 받을 것입니다. 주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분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증언하셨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구하라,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더 의미 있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얼마나 놀라운 메시지입니까? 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진정한 주권자 되신 그분께서 그의 능력과 권세를 우리에게 그의 이름으로 사용하도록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린 놀라운 인생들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신비한 일입니다. 모든 장벽을 뚫을 것이며 모든 대적을 물리칠 것이며 모든 난관을 극복할 것이며 우리가 기도하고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게 기도의 놀라움입니다. 여러분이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예수의 이름을 사용한다면 그 이름의 권세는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있는 모든 어려움을 끊고 승리와 영광으로 찬란한 빛을 비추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 합심해서 기도합시다. 가을이 깊어가는, 깊어가는 밤입니다. 기도하기 좋은 밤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 예배당 건축과 그리고 교회가 마땅히 이 시대에 기도해야 될 책임 있는 기도 내용을 성령의 인도를 따라 합심해서 기도하여 응답의 기쁨을 누리는 복된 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